솔직히 말할까요? 요즘 같은 세상에 대낮에 모텔 들어가는 건 그냥 벌받는 느낌입니다. 입구에만 서도 긴장감이 목을 조이고 뒤통수에 열감이 올라옵니다. 누가 보는 것도 아닌데 혹시나 하는 생각이 목덜미를 찔러요. 근데 문제는 욕구가 없어진 게 아니잖아요. 몸이 반응 안 한다고요? 그거 대부분 장소 때문입니다. 좁고 칙칙한 방, TV에서 흘러나오는 잡음. 한두 번이면 괜찮지만 매번 그 공간에 들어갈 때마다 흥분이 아니라 피로가 밀려옵니다. 특히 60 넘어서면 더합니다. 머리는 아직 설레는데 몸은 조건이 안 맞으면 절대 움직이지 않아요. 성기능이 약해졌다기보단 예민해졌고 까다로워졌고 뇌가 먼저 긴장합니다. 그래서 중요한 게 공간입니다. 분위기, 공기, 조도 소리, 그 모든 게 함께 어우러질 때 비로소 중년의 몸은 다시 반응합니다. 하지만 현실은 어때요? 낮에 만나자고 하면 대화가 뚝 끊기고 그래서 어디서? 라는 말에 딱히 대답도 없습니다. 모텔. 민망하고. 위험하고. 카페. 시끄럽고. 결국은 타이밍을 놓쳐버리죠. 지금 이 영상 바로 그 막막했던 순간들을 뚫어줄 현실적이고 은밀한 진짜 중년의 다른 선택지를 알려드릴 겁니다. 오늘 말씀드릴 네 곳은 단순한 데이트 장소가 아닙니다. 당신의 기능을 되살리는 무대이자 당신의 자신감을 회복시키는 공간입니다. 지금 머릿속으로 떠오른 그 사람과 오늘 어디서 볼까 고민하셨던 분들 끝까지 보시길 바랍니다. 정답이 여기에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시 찾은 희망입니다. 여러분의 100세 인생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그래서 어디서 만나면 되는데요? 그 질문 오늘 확실하게 정리해드립니다. 지금 당신이 겪고 있는 가장 큰 문제는 성욕이 없는 게 아니라 반응이 안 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마음은 있는데 몸이 안 따라요. 그 이유 정말 간단합니다. 장소가 틀렸기 때문입니다. 여자도 마찬가지지만 남자는 특히나 분위기에 따라 성기능이 반응하거든요. 좁고 어두운 모텔방 커튼도 제대로 안 쳐진 공간에선 아무리 노력해도 흥분은커녕 위축만 됩니다. 뇌가 먼저 이건 아니다라고 브레이크를 걸어요. 결국 분위기 자체가 성기능을 망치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제가 상담했던 수많은 남성 환자분들이 직접 다녀오고 효과를 느꼈다고 말씀해주신 진짜 괜찮았던 네 곳을 엄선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오피스텔 단기 임대룸. 누구 눈치도 안 봅니다. 프라이버시 최고.
현관문 열고 들어가는 순간 그냥 집입니다. 두 번째, 호텔 라운지. 조용하고 우아합니다. 은근하게 손잡고 눈빛만 주고받아도 긴장과 설렘이 차오릅니다. 세 번째, 프라이빗 스파룸 또는 렌탈 욕실 공간. 따뜻한 물과 아로마 향, 몸이 먼저 풀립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말 안 해도 아시죠? 네 번째, 도심 속 캠핑존. 한낮에 사람 없는 텐트 속 두 사람의 거리와 숨소리만 남습니다. 은근히 짜릿합니다. 이 네 곳은 그냥 장소가 아닙니다. 중년 남성의 몸과 감정 성기능을 모두 깨우는 자극제입니다. 더 이상 모텔 앞에서 머뭇거리지 마세요. 이젠 제대로 알고 제대로 된 곳에서 제대로 된 반응을 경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제 하나씩 자세히 들어가 볼까요? 그래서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네 곳은 단순히 예쁜 장소나 조용한 공간이 아닙니다. 중년 남성의 기능과 감정이 다시 살아나는 반응의 조건을 갖춘 곳이죠. 첫 번째, 오피스텔 단기 임대룸입니다. 처음 이 이야기를 들으면 그게 뭔데요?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요즘엔 하루나 반나절 단위로 깔끔한 오피스텔을 빌릴 수 있는 플랫폼이 많아졌습니다. 일반 모텔보다 훨씬 자연스럽고 눈에 띄지 않죠? 엘리베이터 타고 그냥 세입자인 척 들어가면 그만입니다. 제 상담자 중 63세 유정호 씨는 늘 말씀하셨어요. 모텔 들어갈 때마다 주변 눈치가 너무 신경 쓰인다고요. 그래서 제가 오피스텔 단기 임대를 추천드렸고 며칠 후 돌아와서 이렇게 말하셨습니다. 선생님, 여긴 그냥 집 같더라고요. 문 닫는 순간부터 머릿속에서 불안이 사라졌어요. 침대에 앉기도 전에 몸이 먼저 편해졌어요. 이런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모텔 앞에서 괜히 망설이고 혹시라도 아는 사람 마주칠까 발걸음이 무거운 분들, 프라이버시와 심리적 안정감이 필요한 분들께는 이곳만한 해답이 없습니다. 두 번째, 호텔 라운지입니다. 의외로 많은 분들이 이 공간의 매력을 모르고 지나쳐요. 커피 한 잔만 주문하면 누구든 이용할 수 있고 일부 호텔은 프라이빗 부스나 커튼 좌석까지 운영합니다. 낮 시간엔 조용하고 세련된 분위기 속에서 긴장 없는 대화와 자연스러운 교감이 가능해요. 69세 최성남 씨는 라운지에 대한 기억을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거기선 괜히 급해질 필요가 없어요. 커피 마시면서 서로 눈 마주치고 손 닿을 듯 말 듯 그 흐름이 자연스러우니까 마음도 몸도 천천히 풀려요. 모텔에선 늘 뭔가 서둘렀는데 여긴 여유가 있더라고요. 이런 장소는 긴장하지 않고 관계의 속도를 조절하고 싶은 분들께 적극 추천합니다.
특히 막 시작된 관계나 오랜만에 만나는 분이라면 첫 흐름을 자연스럽게 잡아주는 곳으로 이보다 더 좋은 선택은 없습니다. 세 번째, private spa room 혹은 렌탈 욕실 공간입니다. 요즘에는 2시간 단위로 대여 가능한 private spa room이 많습니다. 따뜻한 물 아로마 향 은은한 조명, 그야말로 몸과 마음을 동시에 녹여주는 공간이죠. 전립선 수술 후 자신감을 잃은 66세 김우석 씨는 따뜻한 물에 몸 담그고 나니 오랜만에 편안했어요. 몸이 먼저 열리니까 그 다음은 예전처럼 자연스럽게 따라왔죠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곳은 성기능이 예민해지고 긴장에 민감해진 분들께 꼭 필요한 공간입니다. 혈액순환을 도와주는 환경 자체가 자극보다 더 강한 준비 운동이 되어줍니다. 마지막 네 번째, 도심 속 공원 캠핑존. 이건 조금 의외일 수 있지만 한적한 텐트 안에서의 분위기는 정말 색다릅니다. 예약만 하면 낮에도 단둘만의 공간이 생기고 실제로 이런 곳에서 만나도 되나 싶었던 감정이 조금씩 짜릿한 설렘으로 바뀌게 됩니다. 61세 이재규 씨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텐트 안에서 앉아있는데 바깥 소리가 들리니까 오히려 더 은밀하게 느껴지더라고요. 누가 볼까 걱정도 있었는데 그 긴장감마저 묘하게 자극이 됐어요. 그날 이후 아내랑 다시 캠핑 다닙니다. 이 공간은 일상에서 벗어나 특별한 기분을 원하는 분 혹은 오래된 관계에 새로운 감정을 더하고 싶은 분께 추천드립니다. 낮이고 도심이지만 그 안에서는 오롯이 둘만의 시간이 흐르기 때문입니다. 이 네 곳은 단순한 장소가 아닙니다. 중년 남성의 신체 리듬, 심리적 안정감, 기능 회복의 타이밍까지 모두 맞춰줄 수 있는 은밀하면서도 품위 있는 솔루션입니다. 이제 중요한 건 활용의 디테일입니다. 공간은 준비됐습니다. 남은 건 당신이 어떻게 움직이느냐입니다. 장소만 바꿨는데도 그날은 이상하게 준비 운동도 안 했는데 반응이 왔어요. 그런 말을 듣는 게 드문 일이 아닙니다. 사람 몸은 거짓말을 안 하거든요. 마음이 편해지고 눈치 안 보고 상대와 눈이 마주치고 웃는 그 순간부터 이미 반응은 시작되고 있는 겁니다. 66세 남성 김도성 씨도 처음엔 망설였어요. 이 나이에 텐트라니 호텔 라운지라니 내가 거길 가는 게 맞나? 그런데 막상 다녀오고 나서 이 한마디를 남겼습니다. 나 아직 안 죽었더라고요.
저도 수없이 많은 중년 남성분들을 상담하면서 느꼈어요. 성기능이 문제가 아니라 늘 하던 방식만 고집하는 심리가 기능을 먼저 막아버린다는 것, 불편한 공간, 불안한 눈치, 지친 반복. 이걸 바꾸지 않으면 약도 소용없어요. 공간이 편해지면 몸이 먼저 반응합니다. 그리고 그 반응이 다시 남자의 자신감을 깨웁니다. 지금 그 한 번의 용기만 있으면 당신도 충분히 다시 기억나는 밤을 만들 수 있습니다. 반응이 왔다. 분위기가 살았다. 이런 말하시는 분들 보면요, 그냥 운 좋았던 게 아닙니다. 예약 시간, 입장 타이밍, 상대를 배려하는 흐름까지 세팅을 잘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죠. 그래서 지금부터는 제가 상담하면서 가장 많이 받았던 질문들 그리고 실제로 효과 좋았던 활용 노하우만 콕 집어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하나, 오피스텔 단기 임대룸. 입장은 오전 10시에서 11시 사이 추천. 오전 업무 시간대에 들어가면 엘리베이터를 타는 게 전혀 눈에 띄지 않습니다. 그리고 꼭 무인 체크인 시스템이 있는 곳을 선택하세요. 사람과 마주칠 일 없이 입장하는 게 핵심입니다. 미리 간단한 와인이나 과일 하나 챙겨가면 그 공간이 그냥 침대방에서 로맨틱 공간으로 바뀝니다. 둘, 호텔 라운지. 주중 오후 2시에서 5시 사이 비즈니스 고객은 빠져나가고 퇴근 손님도 적은 시간입니다. 프라이빗 부스 예약 가능한지 전화로 미리 확인하세요. 창가 쪽 커튼 있는 자리면 심리적 안정감이 확 올라갑니다. 너무 말 많이 하지 말고 눈으로 리드하세요. 분위기가 먼저입니다. 셋, 프라이빗 스파룸, 욕실 공간, 물 온도는 중요합니다. 너무 뜨거우면 오히려 기능 저하가 되니까 36도에서 38도 사이가 가장 적절해요. 샤워 후 바로 나가지 말고 수건을 두르고 앉아 10분 정도 대화하세요. 그 시간이 몸을 식히는 게 아니라 감정을 달아오르게 만드는 황금 타이밍입니다. 넷, 도심 속 캠핑존, 평일 오전에서 정오 사이가 가장 한적합니다. 예약할 때는 시야 가림형 텐트가 있는지 꼭 체크하세요. 61세 강현철 씨는 텐트 문 닫고 바깥 소리 들리는데 그게 오히려 더 짜릿하더라며 웃으셨죠. 햇빛 각도까지 고려해 자리 잡으면 그 안에서의 시간은 두고두고 기억에 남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서두르지 않는 겁니다. 중년 남성의 성기는 자극보다 심리와 흐름에 민감합니다. 눈치를 덜 보고 시간이 천천히 흐를 수 있게 만드는 게 핵심이죠. 정확한 장소, 정확한 타이밍, 정확한 마음 준비 이 세 가지만 맞으면 남자의 기능은 다시 움직입니다.
66세 김도성 씨는 그걸 몸으로 느꼈던 분입니다. 나는 더 이상 그런 거 못하겠더라고 말하며 처음엔 강하게 고개를 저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조심스럽게 호텔 라운지와 스파룸을 추천해드렸고 며칠 뒤 그분은 저를 다시 찾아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진짜로요. 나 아직 살아있더라고요. 창가 자리에 앉아 차를 마시고 욕조에서 따뜻한 물에 몸을 맡기고 눈치 보지 않아도 되는 공간에서 서로의 손등을 자연스럽게 쥘 수 있었을 때 그의 몸은 무언가를 되찾기 시작했습니다. 그건 단순한 발기 이상의 문제였어요. 스스로를 남자로 다시 느끼는 감각, 잊고 있던 설렘, 그리고 평소라면 꺼낼 수 없던 말이 툭하고 튀어나오는 그 심리의 이완전은 수많은 중년 남성들을 상담하면서 확신하게 됐습니다. 몸은 늙지 않습니다. 다만 그 몸이 반응할 공간을 너무 오래 놓치고 있었던 것뿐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드린 이 네 곳은 그냥 장소가 아니라 감정이 회복되는 진짜 무대입니다. 한 번의 선택이 달라지면 다시 살아있는 당신을 만나게 됩니다. 66세 김도성 씨처럼 나 아직 살아있더라고요라는 그 한마디가 그냥 멋으로 나오는 게 아니라는 걸 당신도 한 번쯤 느껴보고 싶지 않으신가요? 지금까지 수없이 기능이 떨어졌다고 느껴졌던 순간들, 혹시 그게 진짜 문제가 아니라 공간이 틀렸던 건 아닐까요? 늘 똑같은 모텔 낡은 구조, 차가운 공기 속에서 당신의 몸은 이미 오래전부터 움츠러들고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이번엔 다르게 해보세요. 그녀와의 만남이 예정되어 있다면 단 한 번만이라도 조금 색다른 장소, 조금 덜 긴장되는 공간을 준비해보세요. 혹시 오늘 소개한 네 곳 중 하나라도 여긴 진짜 괜찮겠다 싶은 곳이 있었다면 지금 머뭇거릴 이유가 있을까요? 여러분의 채널 지혜로운 노후살롱이었습니다.